감물 염색한데 다려서 그림을 그리고 있어요. 감물 자체가 코팅이 되어서 그림이 잘 안 들어가지만 또 올리고 또 올리고 해야 멋있는 작품이 될 것 같아요. 아구 지저분해라. 그치만 난 지저분한 게 좋아요. 이것도 몇 번 더 올려서 살려볼게요. 이거는 야, 춘삼 다려놨단 말이야. 그림 그려야 되는데 춘삼. <laughs> 이뻐라. 밟으면 그 예쁜 발로 얼마나 밟겠어. 춘삼. 밥하러 가야 되는데 이러고 있네. 8시까지만 하고 갈게요. 다림질 하다가 그림 그리고 싶어서 저기는 내일 한 며칠 재밌게 또 빠지겠네요. 모두 안녕.